나의 일상은 매일 같은 소리와 함께 시작됩니다. 사람들의 발걸음이 부딪히는 소리, 자동차의 요란한 엔진음, 모든 것이 얽히고 설켜 만들어지는 이 도시의 소음. 지금 나는 이 소리들로부터 멀어집니다. 이 순간 모든 갈등을 잊고 내 안의 나를 바라봅니다. 그리고 물리적인 환경과 공동체의 바람, 그 안에서 만들어진 내 모습이 아닌 본래의 순수한 자아와 마주합니다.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 천천히 나의 본 모습에 집중할 때 내 의식 속 깊은 곳에 잠들어 있던 잠재력이 마침내 깨어납니다. 무한한 잠재력으로 가능성이 열리는 한계 없는 세계. 이곳은 내 안에 모나스테리입니다.